네, 안녕하세요. 아크 초보에서 고수까지입니다. 오늘은 매너로드 이어서 할 건데, 네, 매너로드 이어서 할 거고요. 네, 이거 창병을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얘를 해체를 하겠습니다. 네, 좀 놔두긴 좀 그래요. 여기 하고, 이게 뭐지? 비르버트가 아니구나. 지금 뭐라고 있었냐면, 제 기억으로는 분류를 생성해야 되니까 사람을 좀 오게 만들어야 됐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 그거 했어야 했다. 의류. 의류를 했어야 됐어. 여기는 작업을 고발. 그러면 놔두죠, 그냥. 안 맞아. 여기는 자격이 많지 않네. <clears throat> 계속 충격으로 저거 할까, 이거 이제? 다 캤는데. 이게 뭐야. 새로운 기능이다. 탭을 누르니까 이렇게 정보가 다 보이네. 몰랐네. 사람이 몇 명이 있고, 하면, 그렇구나. 소는 어디 있고 하면. 그러네요. 여기는 잘 들어가고 있고. 자격, 이거는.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7? 7은 안 좋아. 그래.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건설했어. 오, 뭐 많이 들어가네요. 기본적인 게 다 들어가네요. 한 번에 그냥 처음부터 다 건설하는 거. 아,
Another bean coming up.
여기는, 잘못 통을 뺄게요. 아니, 너무,
You'll not find finer wares any.
잘 들어가는데, 너무? 너무 잘 들어가는데? 이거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검토하지도 않겠잖아. 그러네. 이거 50원 모으기로 했었지? 맞다, 맞다. 제가, 이게, 개척이 지금, 철광석이 아직 남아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고, 별무장 하나만 더 넣고, 연료가 왜 없는 거지? 여기 하나 시장 아파트를 또 하나, 시장 아파트를 또 하나 만들어야겠는데요. 시장을? 이쪽에다가. 이럴 수밖에 없겠네. 두 개를 만들어야겠네. 이러면 되겠죠? 멀어서 공급이 안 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철거하고, 괜찮은 것 같네요.
가득 찼네. 거래 시켜야 된다. 고철로 하고 있잖아. 건설하고 있었잖아. 건설 안 해. 물거 건설하고 있어. 30개 들어가네. 아니, 이게 전부 다 건설하고 있었던 거야. 이제 그 장인들도 여기 좀 세워줘야 되는데, 여기. 3레벨은 아직 멀었거든요. 장인을 먼저 해줘가지고. 장인을 먼저 해주고, 일단 빼놓자. 좀 두 명을 해야겠다. 여인형 하면, 아, 편한데? 그러네요. 돌려봤습니다. 다 뺏겼어. 귀엽고. 겨울 오고 있네요. 왜 안 골목장에 목재가 계속 들어나? 일단은, 여기는, 여기 보니까, 서로 왜 캐게 한 다음에 쓰는 거야? 또 고치면 좋겠는데. 소를 나무를 베고 쓰는 게 아니라 나무 긴 거를 쓰는 거야. 50으로 평균 많이 하는 거 안
Step row house.
하고 이것도 안 교회 레벨 올려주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랑 바꾸자. 교회랑 거래. <clears throat> 여기에서, 지붕 타일을 철 광석이랑 교환해야겠다. 그리고 지붕 타일. 없네? 아, 여기 있다. 이름 정해야겠는데. R, E, 일단 대충 해서 한글 안 되네. 빌리지. R. 타운 합시다. 타운, 있고, 대문자 놔야겠다. 이를 바로 넘기지 못해. 1로 하고, 여기를 3. 자, 아니, 이게 다 공부를 안 돼. 가득 찬 빨리 만들어야 돼. 안 되겠다. 한 명 계속 남아있어야 될 것 같은데. 뚝배기 잘하네. 지금. 겨울이고 지금 다 왔거든요. 식량은 충분하고. 그래서 뭐, 생각 안 하면 되지 뭐. 이게 너무 많이 했어. 이게 너무 많이 했어. 어? 아닌가? 환자가 53개밖에 안 되네. 근데 한 명은 넣어줘야 돼.
여기도 건설하네요. 골목장 여기 3명이나 있네. 혼자 때문에 아닌데? 안 돼. 전투가 있나? 있네요. 전투가 하고 있나? 전쟁 결국 하고 있어요. 아하. 하고 있거든. 얘는 아직 아깝냐? 얘는 누구야? 누가 점령한 거야? 아, 얘네요. 얘한테 이거 하자. 보내. 전쟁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보냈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전쟁을 할 수 있고요. 또 음악이 계속 채집을 하고 있네. 남아있구나. 제역사 짓고 있어? 빨리빨리 지어.
Carry this load.
야, 타운 2라고 나오니까 알아보기 쉽네요. 알아보기 쉬워졌어요.
새로운 주민지가 왔으니까, 환자는 그만 만들고, 골목도 그만하고, 이거는 언제까지 만들어야 돼? 그냥 계속 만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스 들었다. 참. 노숙이 마이너스 2나 돼. 안 돼. 노숙은 위험한 거. 이거 곱해져. 건설을 하겠다. 완성했고, 주민도 입점이야. 왜 안 뜨지? 방금도 2명 남는 거 아니었나? 뭐지? 아, 합류했습니다구나. 그러네. 정착민과 합류하는 게 또 따로 있구나. 로드가 공부 때문에 사람이 더 올려나.
Pass me the hammer, will you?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우리 180. 야생동물 많고, 철, 또 청소하고. 다 청소하네요, 여기는. 11월이냐 벌써. 이제 판다가 전쟁 걸어올까? 전쟁하고 전쟁 걸어올까요? 그러네. 야, 100%야. 집 1레벨밖에 없는데. 교회를 하나 지어줘야 되니까. 야, 겨울에 대거 입주하겠죠. 신경 잘 써서 모릅니다. 여기는, 여기 계속 밑으로. 여기를 보고 있죠, 그냥. 그 두 개는 신경 쓰지 말고, 선 1이랑 이제 신경 쓰지 말아야지.
이거를 찍고, 농가는 아직 하기 힘들단 말이죠. 하지? 고민이 되네. 이리로 가볼까? 이거는 경격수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인구가 적으니까. 깊은 책을 안 해도 되니까. 개발. 수행은 긴급도 가능하네요.
Leather, perfect for boots, belts, and, well, anything really.
사람이 빨리 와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이거 오는구나. 우리도 100% 됐네요. 사람이 빨리 모여야 되죠. 건물 더 짓자. 건물을 더 지어. 이번엔 크게 지어볼까요? 그래서 굴곡을 빼고, 상태에선 이 정도가 충분해. 반절을 가서 반절 정도만 다 나눠가지고. 반절이 아니네요. 어쨌든 이 정도 합시다. 식량 필요한 게 또 늘어나면 문제긴 한데, 겨울 동안 식량 필요 식량 또 늘어나면 구하기도 어려운데.
Finest hides in all the land. Berries so plump and juicy, you'll want to pick them by the
아, 점점 다 됐네. 이제. 엄청 떼부자 되겠다. 물, 이건 있고, 물이네. 한 번 더 해주고, 그냥 미리 다 지어놓을게요. 물자 부족하네. 사람이 빨리 와야 되지.
사람이 집은 지을 수 있는데 사람이 없네. 아, 반이나 썼어. 오, 50개 모았다. 그래. 아, 큰 책을 안 돼 있나, 여기. 아, 그러네. 두 개 찍어야 되는구나. 나중에 하죠, 뭐. 그럼. 깊은 채굴은 아직 두 단계 남아있, 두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은 대형 마을 되면은, 대형 마을이 되면 그때 저걸 하도록 합시다. 어쩔 수 없겠다. 실직이 안 돼.
Poor quality, you say? Impossible.
<clears throat> 여기에 빨리 50 모아야겠네. 취소를 할까? 여기까지 다 할 필요 없잖아요. 식량이 더 빠르게 찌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지역들을 사람을 빼가지고, 아니, 사람이 와야지 사람을 빼가. 어이가 없어. 오, 이제했다. 아, 겨울 됐다. 그렇지. 사냥양지 사냥에 넣어, 사냥. 감수하고 있어. 오, 3명. 확 늘어, 확 늘어.
이 배치가 3이네요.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 여기 맞아? 아, 아니, 아니야. 이 배치 0이었어. 잘못 봤네. 잘못 봤었네요. 그냥 남아있어요. 잘 왔으니까 이거 최대한 못
Don't be shy, good sirs and ladies.
그러면
Come one. Leather, leather.
식량 충분하고, 충분하고, 불충분하고, 어떡하냐. 식량 거래가 지금 잘 없어야 되는데? 거래를 시켜놓고 했긴 했는데, 시켜놓긴 했는데, 없어도 되고, 이게 혼자 다 만들 수가 있어. 만들잖아, 혼자서. 이거 바꿔놔야겠다, 위치를. 여기가 아닌가? 여기다. 물류거점에서 3, 3에다가, 보내기를, 식량 떨어지고 있구나. 어쨌든, 고기를 보내고, 고기를 받을까? 고기를 보내고, 생가죽을 받죠, 뭐. 아니, 아니. 지금 그게 없어서 그렇구나. 열매 채집하다 애들이 다 열매 채집 안 해가지고 줄어들고 있는 거구나. 그렇네요. 뭘 받아야 되죠? 호밀? 호밀은 별로 없잖아. 장작? 네. 장작 하죠. 밀도 없잖아. 실은 어디에서 나올까? 제가 아직 많이 개발이 안 됐다 생각했는데 엄청 뭐가 많이 생겼네요. 게임이. 생긴 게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던 거지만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어서 뭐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저도. 근데 뭐가 되게 많이 있네요.
달걀할까? 달걀은 아니, 가죽. 가죽을 가공한 게 뭐였지? 가공한 게? 리넨은 아니잖아. 리넨 아니고. 가죽을, 생가죽 가죽 한 게 가죽이지? 맞다, 맞다. 가죽 가죽 충분히. 야, 생가죽. 구하기 어려워, 생가죽도. 아, 깜짝. 철광석이 다 어디 있지? 설마 여기에? 아니네요. 창고에 있나? 지금 이후에 상황. 저장? 저장이 뭐야? 저장이 뭐야?
Step right.
3명이 남아도니까 교회를 업그레이드 합시다. 식량은 충분하고 3레벨 여기다. 아우, 다 똑같이 생겼어. 눈 오니까. 이제 채집할 데 없지 않나? 아, 이제 없네요. 식량 이거 어떻게 버텨?
Well, perhaps it was simply a bad batch. These things do happen from time to time. You'll not find finer wares anywhere else.
와. <laughs> 어떻게 버티지? 고기가 생산이 될 것 같긴 한데 많이 생산이 안 돼가지고.